10월 8일 오후 2시 증심사 산신각에서 산신기도를 봉행했습니다. 기도는 대웅전 노전 종문스님께서 집전했습니다. 산신기도에 동참하신 분들과 함께 약 1시간 넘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또한 산신각 인등에 동참하신 분들을 축원해드렸습니다. 매주 토요일 오후 2시 산신각에서 산신기도를 드리니 부디 수희동참하시어 원하는 바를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10월 18일 화요일, 3년 만에 가을 성지순례를 재개했습니다. 주지 중현스님은 코로나19로 인해 3년 만에 가는 성지순례이니만큼 부처님 진신사리가 모셔진 통도사로 선정했다며 오늘 성지순례는 부처님을 친견하는 데 의미를 두었다고 전했습니다. 3년 만에 성지순례에 동참한 신도님들 모두 기쁜 모습이었습니다. 맑은 가을 하늘 아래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모셔진 금강계단에서 증심사, 선재사 약 140여 명의 사부대중들이 석가모니불 정근을 하며 불사리탑을 돌았습니다. 또한 보물로 지정된 영산전에서 1시간 동안 기도를 드리며 성지순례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는 날이었습니다.
증심사 500대제를 봉행하겠습니다.
10월 27일 임인년 오백나한대재 회향을 여법하게 봉행했습니다. 쌍봉사 회주, 영조스님, 회주 진화스님, 주지 중현스님과 대중스님, 선재사 주지 진원스님, 사부대중 150명이 동참한 가운데 자양회 육법공양, 오백나한기도, 축원, 증심사 합창단의 찬불가 순으로 진행했습니다. 이번 오백나한대재 회향에는 쌍봉사 회주 영조스님을 법사스님으로 모셨습니다. 영조스님은 법문을 통해 천년고찰 증심사의 주인은 여기에 계신 여러분으로 그것은 큰 복이고 행운이다며 귀중한 증심사의 주인인 여러분들이 주변 사람들을 이곳으로 이끌어서 더 많은 사람이 복과 덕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주지 중현스님은 인사말을 통해 이렇게 좋은 날씨에 오백나한대재를 회향하게 된 것은 여러분들의 정성과 나한님들의 덕이라고 생각한다며 지난 1년 동안 인연 맺을 나한님과의 인연을 되돌아보고 앞으로 또 1년은 새로운 나한님과 인연을 맺고 열심히 살겠다고 다짐하고 맹세하는 자리라며 상봉사 회주 영조스님의 법문을 새기며 앞으로 1년 동안 열심히 수행해 나가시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증심사 궁전제과와 두껍베이커리에서 후원한 맛있는 빵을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나눠주는 찾아가는 해피베이커리. 10월 14일에는 농성초등학교에서 진행했습니다. 맛있는 빵으로 가득 채워진 5상자를 가지고 중현스님과 증심사 봉사자들이 학교 교실에 간이빵집을 열었습니다. 중현스님과 반가운 인사를 나누며 진열대에 가득 채워진 수많은 빵에 깜짝 놀라는 아이들. 차례차례 줄을 서서 자기 순서를 기다리며 어떤 빵을 고를지 즐거운 눈으로 살펴보는 아이들의 모습에 흐뭇한 미소가 절로 지어집니다. 스님과 봉사자들의 도움으로 각자 원하는 빵을 3개씩 골라 담아 친구들에게 자랑도 하고 서비스 빵까지 받았다며 부모님, 동생과 함께 나눠 먹을 거라는 아이들의 발걸음이 행복해 보입니다. 빵 가게에 아이들의 행복한 웃음소리로 가득 채워진 날, 스님과 봉사자들의 얼굴에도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이번 빵 가게는 농성초등학교 전교생 300여 명 중 150여 명만 이용해 빵 가게에 참여하지 못한 아이들은 다음번을 기약했습니다. 다음에도 맛있는 빵과 함께 만날 날을 기대해봅니다. 지역 아동 청소년들을 초청해 맛있는 수제 피자를 대접하는 중현스님의 행복한 피자 가게가 10월 15일 토요일 오후에 문을 열었습니다. 증심사 자원봉사자분들이 손수 반죽을 하고 대중 스님들이 예쁘게 토핑을 해서 맛있게 구우면 보기도 좋고 맛도 좋은 한우 불고기 피자가 만들어집니다. 초청된 30여 명의 아동 청소년들은 피자 가게에서 사 먹는 피자보다 더 맛있어요 라며 한우 불고기 피자를 맛있게 먹었습니다. 청명한 가을날 맛있는 피자를 먹으며 주말을 보낸 아동 청소년들은 다음에 또 오고 싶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무등산 산사 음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10월 30일 무등산을 울긋불긋 물들인 주말 무등산 가을 산사 음악회가 문빈정사 앞 잔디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음악 소리에 하산하던 등산객과 가족들이 삼삼오오 자리를 채웠습니다. 올해 가을 산사음악회는 정태춘, JS 색소폰 패밀리, 테너 박현, 증심사 합창단, 국악 리음 총 5팀의 공연으로 이뤄졌습니다.
무등산에서 한눈에 쫙 내려다 보이는 넓은 이 벌판, 우리가 광주라고 하는 이곳이 바로 극락입니다.
가을 산사음악회 이야기 손님인 증심사 주지 중현스님, 약사사 주지 무진스님, 무등산 국립공원 남태한 소장은 무등산과 관련한 이야기를 들려주기도 했습니다. 출연진의 열정적인 무대에 아낌없이 박수를 쳐준 사람들은 무등산 풍경까지 함께 즐기며 예술인들의 멋진 음악을 감상하는 주말 오후였습니다. 무등산 산사음악회는 증심사 유튜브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시간과 언제.